10월 말로 분양 공고일이 늦춰질 수 있다. 그래서
Stand tall, stand tall, never gonna fall. Determination in our eyes will rise above it all. Stand tall, stand tall with the challenge we face. We stand proud and chase. Aim high. Aim high. From every setback, we find strength to attack. Oh yeah. Rise up, rise up, rise up. We gonna climb up, up the top. Rise up, rise up, elevate and never stop. Claim it. Rise up, claim it. We light the spark within. We gon' win, yeah. Shine bright, shine bright, light up the night. A future that's ours, burning so bright. Shine bright, shine bright. Through struggle we grow. Stand in the light, shine bright, night. In darkness we're the dawn, pushing on, oh yes. Push through, push through, fight another round. No mountain high enough to keep us down. Push through, push.
안녕하세요. 시티오씨엘 최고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시티오씨엘8단지에 대해서 방송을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시티오씨엘8단지에 대해서 한 걸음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도 시티오씨엘 최고 부동산 블로그 포스팅을 보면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 저한테 질문하는 거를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요, 유튜브 영상, 유튜브 폰트 직접 작성하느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드론 촬영부터 드론 편집, 그리고 블로그 작성부터 블로그 포스팅까지 제가 직접 발행하고 직접 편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티오씨엘이 그렇게 좋다면 이사 오시지 왜 안 오시냐고 그러는데요.
제가 지금 연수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초역세권이고 좋은 아파트인데요. 그 아파트가 매매가 안 되기도 하고 시티오씨엘 6단지에 청약을 넣었다가 미끄러지는 아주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못 오는 거고요. 저는 언젠가는 시티오씨엘로 넘어올 예정입니다. 자, 세 번째는 MGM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MGM 뜻이 member get member의 줄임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인 추천을 통해서 가입, 계약, 구매가 일어나도록 하는 마케팅 방식인데요. 부동산 분양에서도 부동산에 관심 고객으로 등록하신 고객이 실제로 청약을 하고 당첨이 되고 정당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시행사 또는 분양대행사에서 부동산에 주는 돈인데요. MGM을 관심 고객 등록 후 청약 당첨된 고객님께 축하금을 드린 것을 말합니다. MGM 금액은 시행사나 분양대행사에서 정해서 주는데요. 세금을 제하고 고객님과 나누는 것이 요즘에 트렌드가 되었더라고요. 저희 시티오씨엘 최고 부동산에서도요, MGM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믿을 만한 중개업소에 관심 고객 등록하시고 축하 선물도 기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제 블로그에 관심 고객 등록하는 폼을 만들어 놨으니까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시티오씨엘8단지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 8단지는요, 6단지, 7단지, 9단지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1단지하고 3단지를 통하는 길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바로 그랜드파크가 있어서 8단지의 일부 동은 영구 조망권을 가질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옆에는 중학교 부지가 있고요. 초등학교 부지, 그리고 녹지 부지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공원 부지도 있어서 주거지로서는 꽤 쾌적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방송을 하는 와중에 학익역 관련해서 DCRE 철도공단, 인천시가 협의가 잘 돼서 2028년도 상반기에 학익역 개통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알리게 되네요. 방송 중에. 더 자세히 들어가서 8단지의 위치와 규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오씨엘 북쪽에 위치하고요. 학익동 내에서도 공원과 인접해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총 1349세대고 중소형평 위주의 구성으로 실수요자들의 인기가 매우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티오씨엘8단지는 GTX-B 송도역, KTX 송도역, 인천 2호선 학익역까지 가까워서 교통 호재가 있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좋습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 상가 338호실, 그리고 홈플러스 용현시장까지 기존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이용의 편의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육 환경이 좋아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계획되어 있고요. 초등학교는 29년 3월 개교될 예정입니다. 기존 학군으로는 학익초등학교, 영정중학교, 인천고, 그리고 송도 학군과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아서 교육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세하고 분양가를 자꾸 물어보시는데 8단지의 공식 분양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7단지의 평균 분양가가 평당 1,850만원 수준으로 책정돼 있어서 아마 평당가는 더 오르지 않을까. 시공사가 현산입니다. 현산이 시공사로 되어 있는 곳이 3단지, 7단지, 그리고 8단지까지 이루어지게 되고요. 8단지는 남동 남서향 위주의 배치로 이 점은 시티오씨엘 모든 단지의 장점이기도 하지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기도 하고요. 8단지의 장점이라면 조망권을 둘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공원, 남쪽으로는 기존 단지들과 인접해 있어서 저층은 조용한 환경, 고층은 탁 트인 조망을 누릴 수 있는 구조라고 보입니다. 또 일부 세대는 영구 조망이 가능한 위치로 조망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도 있겠죠. 커뮤니티 시설 및 특화 설계는요, 시티오씨엘 모든 단지에서 나타나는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만의 장점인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시티오씨엘 8단지는 단지 내 중앙광장형 조경, 워터가든, 산책로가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상 청약 일정은 확정된 게 아닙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 블로그나 여러 유튜브들 보니까 마치 확정된 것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이 방송하는 이 시점에 확인해 본 결과 견본주택 분양 사무실에서 분양 일정을 말씀하시면서 10월 말로 분양 공고일이 늦춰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예상 청약 일정이라고 10월 17일부터 당첨자 발표 11월 4일까지 모두 예정이라고 돼 있죠. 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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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 이거는 확정이 아닙니다. 예정으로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청약 신청 전에 견본주택 분양 사무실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총 세대수는 1349세대입니다. 7개 동의 지하 3층 최고 46층이고요. 8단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적은 평형부터 넓은 평형대까지, 그러니까 59 타입부터 136 타입까지 있어서 혼자 거주하시거나 신혼부부, 그리고 4인 가족, 5인 가족까지도 선택의 폭이 굉장히 큽니다. 저희 시티오씨엘 최고 부동산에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어떤 걸 주의하면 됩니까? 아니면 그거는 전화로 상담도 하기도 하지만 직접 오셔서 문의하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직접 오시게 되면 전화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자세히 더 친절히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요. 방송 보시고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하시고 그리고 스케줄 정하셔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시간을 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티오씨엘 최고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tand tall, stand tall, never gonna fall. Determination in our eyes will rise above it all. Stand tall, stand tall with the challenge we face.